효주쌤 한번 써보세요. 사이즈가 효주쌤 사이즈인데?
부장님이 들어주세요. <laughs> 네네.
아, 아 제가 될까요?
초 없어요. 이거, 이걸로 했어요. 축하합니다로.
어, 저도 이런 영광이에요. 뭐, 요새 무슨 제로, 제로투 유행하던데.
<laughs> 뭐야 그게? <laughs> 아니 우리 아니 이제 오지 않을까요? 가야 되나? 한번 누가 한번 보고 오실래요? 뭐 들어줄까요? 하고 올까요? <laughs>
진희쌤 축하해요.
지금 이야 <laughs> 축하의 메시지.
미리 미리.
이야 재빠르게 <laughs> 숨어 있어야 되나? <laughs>
이제 분위기 오셔.
심각한 분위기. <laughs>
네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들어오셔도 돼요. 축하해요. 선생님인데. 멋있게.
테이프 테이프 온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진희쌤 생일 축하합니다. 후,
아, 손 없고. 아, 축하해요.
후, 축하해요. <laughs>
저기
축하해요.
어, 손도 맞죠? 이제 액션 좀 연기하는 거 아니죠?
나 연기 완전 완벽했어.
어, 어, 완벽했어.
아침이라서 전혀 못했어요. 아니 이게 너무 찰떡이다.
아침 중에 그렇게 들어가면 되겠다.
그러게 이게
<laughs> 와,
아, 근데 일수를 하신 것 같아. 옷을 오늘 이쁘게 입고 오셔서.
그러게. 축하해요.
축하해요. 오늘 이 왕관 누구 생각이요? 잘 샀는데? 예, 역시 역시.